아, 남자의 힘!
아니, 남근으로, 남근으로.
봤어, 그거. 뚜껑이 그 남자 그 처럼 생긴 거.
오빠 singing, wow, singing. 껍데기 맞다고요?
가슴 털자. 너 길도 가슴 털자.
이거요? 패스, 패스.
예, 예.
하자 우리 했습니다.
예,
아유, 우리 대조 선생님이 또.
예. 예, 아, 얘 또 술 먹기 딱 좋네. 이제 밖에 나가서 안 먹고, 여기서. 회사에서 이제 술 계속 여기 채워놓는데요.
아, 그래?
예.
매일 먹어야겠다 그러면은.
일단, 이민우님이 오늘 또 제 방송 빛내주시는데, 모닝케어 드시겠습니까? 헛개 드시겠습니까?
여명.
아, 예.
야, 너 여명은 얘기 안 한다? 이게 제일 비싼 거잖아.
예, 제가 자비로 구매한 겁니다. 여기, 예, 데코레이션. 예, 여러분, 많이 도와주십시오, 여기.
아, 이 아저씨 너무 좋아.
예, 예, 데코레이션 이거, 예.
나 여명 아저씨 얼굴 보면 되게 편안해져. 속이 막 가라앉는 느낌이야.
아, 청하 좋아하세요?
아니, 안 좋아해.
주류 스폰을 한번 감아보려고 이제 각 종류별로 사놨거든.
야, 안 돼, 주류스폰.
씨, 아, 안 되나? 아, 예.
너 구독자 100만 찍고 얘기해. 몇 만이야, 지금?
지금 현재 0.04 보겸입니다.
안 돼, 안 돼. 그러면 안 돼.
이거는 소주의 어떤 그 역함이 전혀 없고 목 넘길 때 단맛이 나네요.
정말 주류스폰을 한번 노려보고 싶은 거야?
여러분 절대 이 방송엔 절대 어떤 PPL도 없습니다. 그냥 한번 샘플 따려고 일단 다 맛있다고는 해놓고 이제 그 니네 좀 술 좀 줘라. 일단 첫 단계로 돈을 받는 스폰보다는 상길이 형 저는 괜찮은데 친구들이 여자 왜 안 만나냐고 뭐라고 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본인이 여자가 필요 없으면 여자 만날 필요 없는 거예요.
우리 민우 형한테 그래 인생 질문 해봐 한번. 민우 형이 맨날 오락만 하니까 이런 이야기 물어볼 게 흔치 않아.
네가 여자가 필요 없으면 여자를 안 만나도 돼. 굳이 막 여자를 왜 만나려고 그래.
예, 이게 있잖아.
얼굴만 믿고 그냥 대충 사는 타입이긴 한데.
예. <laughs> 아니, 아닙니다.
한잔,
예. <laughs> 예.
아유, 또.
아, 예. 보이십니까, 여러분? 아, 오늘의 음식. 야,
정말 똥꼬처럼 생겼어요.
야, 항문처럼 생겼지만 여러분 이게 음식의 식감 느껴지십니까?
나에게도 책임이 있으니까.
멋있다.
자, 주류업체 관계자분들 이렇게 사고 나지 않고 10년 동안 방송하고 있는 이 유능한 방송인들에게 주류 스폰 한번 후회 없는 선택입니다.
멋있다. 귀엽다. 진짜 주면 좋겠다, 누군가가.
아, 여기 편집자.
아, 벌떡주. 그런 거 오빠한테 잘 어울린다, 벌떡주.
벌떡벌떡.
오빠 맨날 자신감 있다고 그러는데 벌떡주랑 딱 어울리네.
벌떡!
방금 뭐야?
벌떡!
손짓하지 말라고!
아, 남자의!
그거 어떻게 생긴지 알죠?
저는 항상 하루에 3병씩 벌떡 마시죠!
근데 그 생긴 거 어떻게 생긴지 아냐고요. 벌떡주 그 마개가 남자의 거기를 형성화시켜놨거든요.
남근 영상을.
네, 남근으로, 남근으로.
아, 나 봤어, 그거. 뚜껑이 그 남자 그 처럼 생긴 거.
네가 그래서 줄스폰이 들어오겠니?
그니까 이래서 들어오겠어?
사랑을 하면서 후회는 왜 하나?
후회하지 마라. 아, 바보 같은 눈물 보이지 마라.
사랑해. 사랑해.
야.
일어나, 일어나! <laughs> 오빠 더 앉아요, 더.
나 이거 안 쪼그려져.
1, 2, 3, oh, 버스미, 버스미, 버스미. 옆으로!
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빠스미빠.
빵스미.
아, 그거 하자고.
모모야, 일단 내가 여기 앉아. 내가 보호해줄게.
네네. 그래.
아니, 널 사랑하지 않아. 널 사랑하지 않아.
그걸 왜 틀어요?
널 사랑하지 않아.
이민우님은 지속적으로 모모님에 대한 호감을
뭐라는 거야 미친놈아. 야, 왜 그래. 오늘 게스트로 해가지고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마.
아, 예, 죄송합니다. 네.
우리 즐겁게 술이나 먹자는 자리지.
아, 예, 알겠습니다. 제가 눈치가 너무 없었네요.
야, 즐겁게 술이나 먹자는 자리지. 너 왜 그런 거를 막. 야, 적당히 해 그런 거.
야, 화질 죽이죠?
와, 미쳤다.
우리 건강과 미래와 불투명한 미래와 우리 또 시청자들을 위해서 우리 감사합니다. 아, 진짜 내가 술 좀 먹어서 그런데 이민우님은 어떤 사람 같아? 이민우님의 단점 두 가지만 얘기해봐. 지금까지 파악했어.
일단 뭐 술, 담배를 일단 많이 한다? 뭐 첫 번째는 아무래도 그거겠죠. 제가 둘 다 안 좋아하는 조건이라 가지고.
내가 사랑하는 여자가 술, 담배 안 끊으면은 넌 못 만나 이러면 어떻게 하실 겁니까?
혼나야겠죠.
그럼 장점은 뭔가요?
뭘까요?
우리 의리주로 한번 먹어볼까?
의리주요?
둘둘 나눠서 스피드.
나 모모랑 펴먹을래.
그렇게 해도 돼. 모모랑 둘이 하고 나랑 이 선생님이랑 해가지고.
너랑 뭐 하는 거는 이제 식상하잖아.
아, 나도 오빠 식상하거든.
이거 나무에 매달려서.
나무늘보, 나무늘보.
아니 껍데기 졸라 많아. 두꺼워.
껍데기 많다고요?
다섯 글자. 너 딜도. 상길이 졸라 빨리 하는 거.
대머리 독수리!
I promise you. 너에게 약속할게.
뭐 하시는 거예요? 뭐 하시는 거예요?
지금 야, 클립각이야 이거.
뭐 하신 거예요?
뭐 한 거야 지금? 방심한 사이에 뭐 한 거야 지금?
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
이거는 뭐 이렇게 주마다 하시는 거예요?
몰라, 그냥 이제 매주 하긴 할 건데 모모야 나랑 한번 제대로 한번 해볼래 그러면은?
랜덤.
뭐 이 새끼야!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이 새끼가.
이 새끼가!
야.
뭐 하는 거야, 이 새끼가!
한잔할까? 우리?
그래. 근데 따닥따닥 붙어있냐 이거 조금 야 우리 좀 야, 이격 좀 시게 더운데. 민우 형 좀 옆으로 좀 가주세요. 왜 이렇게 자꾸 민우 모모랑 자꾸 붙으려고 해. 원래는 저기가 남거든. 근데 이 형이 민 거야. 형 봐봐 이거 지금 이거 카메라 이거 봐봐 이거 형이 그만큼 온 거야.
의자를 밀었네.
그래서 샛별이랑 결혼하면은 모모야 이제 얼마 늘 거야?
그런 걸 왜 물어봐?
네가 할 때 그 똑같은 액수 넣을게. 누구랑 결혼할지 모르겠으나.
특별한이면은 그래도 50 정도는 해야 되지 않을까요?
아, 또 모모가 또
진짜? 그럼 쌍기파 말고 나한테 해, 나한테.
50.
방금 뭐 하신 거예요?
방금 무슨 말 한 거야?
방금 뭐 하신 거예요?
방금 무슨 말 하지 않았어? 귓속말?
본인과 결혼을 하게 될 거라고 하셨는데
아, 이민호님이 너는 나랑 결혼하게 될 거야 라고 너한테 말했어요? 그런 말을 했어요?
갑자기
너무 뜬금포.
야.
근데 아니 갑자기 뜬금포로 너는 나랑 결혼하게 될 거야.
아니, 아야.
아니 진짜 정확하게 그렇게 말했어요.
그니까 갑자기 뭐 결혼하게 돼. 너는 나랑 결혼하게 될 거야.
아 근데 다 컨셉인 것 같은 게 제가 원래 오늘 점심을 사기로 했었거든요. 근데 오늘 이제 사려고 했는데 거절하시더라고요.
왜 거절하셨죠 또?
그래가지고 아 그냥 그래서 아 뭐 역시나 뭐 이거는 다 방송 컨셉이구나 생각을 했죠 뭐 또.
튕긴 건가요?
내 통장을 너에게 줄게.
돈 마이너스.
모든 걸. 빚을 전가. <laughs> 채무 변제를 이제 전이시키는 건가요, 이게?
결국 재산을 공유한다는 게 어떻게 보면 뜻깊은 의미 아닐까? 그런 게 진정한 뭐 사랑의 교감 이런 거 아니겠어?
돈이 많이 필요하신가 봐요.
아, 나 빚은 없어. 왜 그래? 사랑한다고. 좀.
이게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. 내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. 알겠습니다. 열린 결말로 가겠습니다. 여기서 방송을 제가 모모를 불렀는데 제가 생각하지 못한 방향으로 가서 오늘 테스트 방송 여기까지 하고 내일 7시에.